안녕하세요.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 가고 싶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 궁금한 도시가 있으신가요? 하나의 도시를 선정하여 그 도시의 지명, 역사, 문화재, 지역의 특성부터 여행, 맛집, 그리고 풍수와 도시계획과 이슈까지 정확하게 알고 싶은 도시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려드릴 열네 번째 도시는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 인구 백사만 명의 거대 도시, 기초자치단체 중 수도권을 제외하고 가장 큰 도시, 공업을 기반으로 한 계획도시이자 명실상부 경남의 중심도시, 바로 통합 창원시입니다. 창원시의 지명은 조선 태종실록에 의하면 이 지역에 자리하던 의창현과 회원현의 창과 원을 따서 창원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창원시의 면적은 칠백삼십육 점 삼 제곱킬로미터로 경상남도의 칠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기초지방자치단체 중 가장 많은 다섯 개의 일반구가 있으며 비수도권을 제외한 기초지방자치단체 중 인구가 백사만으로 가장 많습니다. 수도권을 포함해도 수원시, 고양시, 용인시에 이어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이며 이천십 년부터는 증가세를 보여 인구 백십만에 육박했으나 현재는 조선, 기계, 자동차 등 창원시의 경제를 지탱하는 산업의 불황으로 조금씩 인구 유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통합 창원시는 원래 경남의 중심이었던 각기 다른 세 개의 시의 통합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중화학 기계공업 중심의 계획도시로 오십만 인구를 달성했던 창원시와 무역항과 수출 자유무역 지역의 혜택으로 인구 삼십만을 달했던 마산시, 해군의 본거지와 조선업으로 인구 이십만에 달했던 진해시까지 서로 지역색이 뚜렷한 도시였지만 본래 같은 생활권으로 예전부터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창원시의 지역 총생산은 약 이십구조 원으로 기초 지자체 중 최다이며 광역시인 광주나 대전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창원 지역 공단에는 두산중공업, 엘지전자, 에스티엑스, 한국지엠, 현대로템 등 많은 대기업이 상주해 있으며 마산 자유수출 지역에는 노키아, 소니 등 외국계 기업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현재의 통합 창원시는 인구나 경제적 규모가 광역시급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후 창원특례시로 새 출발할 예정입니다.
생산되는 돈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상권 또한 전국 최고 수준으로 발달해 있습니다. 창원 지역 내에 위치한 용호동, 중앙동, 상남동 일대는 창원을 대표하는 가장 번화한 상권이며 마산 지역 내에 위치한 창동, 오동동, 합성동 상권과 월영동 대거리 상권까지 통합 창원시 곳곳에 메가톤급 상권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천팔 년에는 창원의 랜드마크인 더 시티세븐 복합 쇼핑몰이 들어서면서 그 주위의 명곡동 사거리까지 젊은 층 위주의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 시티세븐은 오피스텔, 쇼핑몰, 영화관 등이 합쳐진 복합 쇼핑몰로 롯본기 힐스를 설계한 미국의 저디 파트너스가 설계하여 건물로서의 가치도 뛰어납니다. 바로 옆에는 풀만 호텔과 엠버서더 호텔, 창원의 컨벤션 센터가 자리하고 있어 더 시티세븐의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 창원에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창원 시민의 휴식터 용지 호수공원입니다. 조선시대 농업용수를 저장하기 위해 축조한 저수지였으나 천구백칠십사 년 농지의 대규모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호수공원으로 변모하였습니다. 이천육 년 전국 아름다운 도심공원으로 선정되기도 했으며 일 킬로미터에 이르는 산책로와 잔디광장, 무인보트까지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석양이 물드는 하늘 풍경과 어우러지는 용지 호수길을 걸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예전부터 야구로 유명한 도시였던 마산의 엔씨 다이노스가 건립한 창원 엔씨파크 마산구장입니다. 메이저리그 대부분의 야구장을 설계한 파플러스가 참여하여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개방형 콘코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외야 쪽에서 바로 메인 콘코스로 진입이 가능하며 관중석 첫 단의 높이가 그라운드와 동일한 높이이기 때문에 생동감 있는 관람이 가능합니다. 야구장으로 뿐만 아니라 홈경기가 없는 날에도 상업시설은 영업을 하고 있으며 야구장 입장도 가능해 야구장을 공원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원에서 이백오십 년 전통의 마산 어시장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조선 영조시대에 세금으로 거두던 곡식을 보관하는 창고인 마산창이 들어서면서 생긴 어시장입니다. 조선시대에 항해술이 발달하고 원거리 교역이 가능해짐에 따라 마산항이 동해안의 원산과 서해안의 강경을 잇는 큰 항구로 발달하였고 부산포, 칠성포와 함께 경상도 삼 대 포구로 자리 잡으면서 마산 어시장 또한 크게 활성화되었습니다. 사시사철 많은 해산물로 넘쳐나며 넘쳐나는 해산물로 어시장 근처에는 해산물 종류에 따른 특성화 골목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 형성된 활어의 골목, 수협 어판장 쪽의 도매상들이 새벽 경매를 끝나고 아침을 먹던 복국골목, 오동동 쪽에 형성된 아귀찜 골목, 바다 메리집 쪽에 형성된 바다 장어구이 골목. 창원시를 방문하신다면 어시장에서 신선한 해산물을 만나보시고 취향에 따라 주위에 형성된 특성화 골목에서 맛있는 음식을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창원의 주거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창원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전국에서 보기 드문 하락장으로 전체 주택가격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하였습니다. 그 시기 엄청난 입주 물량으로 전국 미분양 일 위의 오명을 남겼지만 이천이십 년 상반기 입주 물량이 끝나고 미분양을 해소함과 동시에 상승장으로 돌아서면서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알아볼 단지는 창원을 대표하는 입지인 용호동에 자리 잡은 용지 아이파크입니다. 용지 아이파크는 용지 호수공원을 곁에 두고 있어 환경이 쾌적하며 이마트, 롯데마트, 창원시청 등 창원의 중심지인 창원광장 또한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입지적으로 창원시에서 완벽한 단지입니다. 최고의 입지에 위치하고 이천십칠 년 유월에 입주한 새 아파트라 현재 경남에서 최고 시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국민이 한 번쯤 들어보았을 창원 중동 유니시티입니다. 제삼십구 사단 부지에 들어선 육천백 세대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일 순위 청약에 이십만 명이 넘는 인원이 신청하여 전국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단지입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의 중앙을 가로지르는 중앙공원은 삼성물산 리조트 사업부가 조경을 설계 및 시공하였고, 공원 내부는 보행자 전용 가로수길과 네 개의 공원 분수대 광장으로 길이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향후 일 단지 바로 옆 일만 평 규모의 부지에 지하 팔 층, 지상 칠 층 규모로 스타필드 창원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다음은 마산 회원구 양덕동에 위치한 메트로시티 아파트입니다. 옛 한일합성 공장 부지에 지어진 대단위 주상복합 아파트 단지로 마산 지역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랜드마크동인 이백칠 동 대형 상가에 롯데마트가 입주해 있으며 바로 옆에는 홈플러스와 신세계 백화점까지 자리하고 있어 메가톤급 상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접근성 또한 팔룡터널이 개통되면서 창원공단이 위치한 창원 성산구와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었고 합성동, 마산 자유무역지구 등 마산 주요 일자리 지역으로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알아보았습니다. 창원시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족하셨습니다. 먼저 창원의 특례시 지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의 특례시 명칭을 부여함과 동시에 행정, 재정 권한을 광역시급으로 주어지게 되는 입법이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지방세 수입이 늘어나고 각종 인허가 처리도 도지사의 승인 없이 시 자체적으로 처리가 가능해져 기간이 단축되고 자주적으로 사업 추진이 가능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특례시로 출범하게 될 창원의 미래는 훨씬 더 밝아 보입니다. 다음은 해양신도시의 건설입니다. 노후화된 마산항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하여 신항구를 건설하고 신항구 주위의 스마트 기술을 기반으로 한 해양 신도시를 건설합니다. 가포지구와 서항지구를 건설 중에 있으며 민간 자본을 유치하여 호텔, 오피스텔, 복합 업무지구가 들어설 예정이며 세계적인 감성도시로 발돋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창원 특례시로, 역사적인 도시로 출발을 앞두고 있는 통합 창원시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